안녕하세요. 좋은생각 황병준입니다. 오늘 자토바이, 자토바이가 들어왔는데 엑스라이더 이백 시리즈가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한번 제품별로 한번 선 조금씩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제품을 보겠습니다. 자, 보시는 제품이 엑스백입니다. 엑스백 옛날 모델 오백 와트 모터에 십오 암페어, 십오 암페어로 되어 있고, 이제 풋 패드를 달 수 있는데 풋 패드는 별도로 이제 주문을 하거나 이런 형태고, 안장은 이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나머지는 거의 비슷하고 오백 와트라 어, 높이는 기존의 것보다 나, 낮아졌지만 그래도 어, 키 작은 사람은 높고 키 큰 사람은 낮고, 딱 어찌 보면 중간 정도 된다고 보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요게 엑스백 모델입니다. 엑스백 모델. 그러면 다음 모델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게 엑스이백입니다. 엑스이백의 그레이 버전인데 지금 배터리는 안 달아놓은 상태고, 어, 엑스이백, 엑스이백 천 와트 모델입니다. 그리고 색상은 그레이. 어, 뒤에 서스펜션 달려있고 뭐 전반적으로, 그리고 요 앞에가 횡한데, 횡한데 여기는 이제 앞에다 배터리나 이런 걸 장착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인데, 얘는 안 되나? 되나 모르겠네요. 여기다 전보, 전보 배터리를 달 수 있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요게 엑스이백 그레이. 그러면 또 다른 걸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얘가 베이지입니다. 베이지, 베이지 색상. 얘가 의외로 색상, 색상이 이쁘게 나와서, 어우, 이제 안장도 그러고 갈색으로 해가지고 상당히 멋지게 나왔어요. 예상외로 베이지가 색상이 잘 나온 것 같습니다. 그래서 베이지, 어, 엑스이백의 색상이 그레이, 티탄 그레이, 그 다음에 블랙, 베이지 이건데, 그러면 나머지 베이지를 한번, 아니 블랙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게 엑스이백 블랙. 아까 전에 좀 전에는 이백 에스, 이백 에스입니다. 얘는 오백 와트짜리고, 그 다음에 이 안장도 이렇게 이 인용으로 바꾼 상태에서, 그 다음에 풋 패드, 풋 패드를 해서 이 인용이 탈 수 있게끔 이렇게 됐고, 이백은 배터리가 이십 암페어입니다. 아까 전에 보여드렸던 건 이백 에스, 요건 이백, 엑스이백입니다. 엑스이백. 그러면 또 다른 걸 보여드릴게요. 자, 얘는 엑스이백 티 터보 모델, 모터 파워 이백, 이천 와트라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여기 위에 있는 게 배터리에요. 배터리, 배터리 배터리고, 그 다음에 여기 다 어, 베이지인데 색감이 상당히 좋습니다. 요게 상당히 좋아서 요게 최고급 모델이죠. 엑스라이더 이번에 나온 거. 어, 여기까지 모든 제품은 보여드렸고요. 어, 발빠른 분들은 벌써 받으셨을 거고, 어, 관심 있는 분들은 계속 빠르게 서두르고 계시는 것 같아요. 상당히 추천을 해드릴 만한 제품이지 않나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천 와트, 이천 와트는 자전거 도로는 진입을 할 수가 없습니다. 여기까지 엑스라이더 막 들어온 따끈따끈한 거, 어, 제품을 설명드려봤습니다. 이상 좋은생각 황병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